지금서부터 배우는 게 잘 나옵니다. 자, 이거야 이거. 매년 중학생들이 처음에 전자기력이라는 걸 배울 때 기초인데, 고등학교 물리에선 아주 중요한 내용이고 기초인데, 여기서 학생들이 대부분 아, 이게 물리구나 라는 허탈감이 와요. 그런데 요걸 잘 듣고 한 방에 이해할 수 있습니다. 마음을 열고 들으면 한 번에 이해가 돼. 잘 봐. 직선도선이라는 게 여기 꽂혀져 있는 것이고, 원형도선이라는 건 이렇게 원을 이루고 있는 거죠. 반원이지. 그치? 그 다음에 코일은 뭐냐면 이렇게 쇠 같은 막대가 하나 있어. 쇠 막대가 하나 있는데 여기다 코일을 감아 놓을 거야. 이제 잘 봐. 이게 도체입니다. 도체. 쇠막대를 막 여기다 딱 꽂아 놓은 거지. 원래는 전선 하나만 놔도 되는데 그냥 난 두껍게 표현한 거예요. 잘 보세요. 자, 직선도선부터. 기본은 오른손을 들고, 자, 저랑 같이 오른손을 들고 따라해 보시면 됩니다. 엄지가 가는 방향이 전류입니다. 이거 잘 봐. 기본적으로 엄지는 전류의 방향이야. 이거 잘 기억해. 엄지가 전류의 방향이야. 요게. 그러면 전류를 내가 아래쪽에서 위쪽으로 흐르게 한다면 전류의 방향이 이렇게 된다면 전류가 아래쪽에서 위로 흐른다 라는 거죠. 그럼 이렇게 따봉 하시면 됩니다. 자, 얘를 툭 빼가지고 이렇게 뺐어요. 내가 얘를 빼서 엄지가 아랫방향에서 윗방향이다 그러면 엄지 방향이 위로 가게 해서 얘를 잡으시면 된다고. 이렇게 연필 하나 들고 잡아보세요. 그러면은 내 손가락이 감기는 방향이 있겠지. 이렇게. 그치? 요렇게 감기잖아. 내 손가락이 이렇게. 그래서 내 손가락이 감기는 방향은 자기장입니다. 잘 봐. 엄지는 전류, 내 손가락은 자기장. 그럼 내 손가락이 자기장이니까 요런 식으로 오겠지. 요렇게. 이해돼, 요거? 요렇게. 됐죠? 요게 직선 도선이에요. 엄지는 전류 방향이고 내 손가락은 자기장의 방향입니다. 결과적으로 전류와 자기장은 90도 관계를 이루고 있는 거죠. 왜냐면 전류와 자기장이 90도지. 전류가 이쪽이면은 자기장은 요 방향이니까. 그렇지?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그럼 전류가 위에서 아래로 내려가면 거꾸로 하는 겁니다. 이렇게. 그러면 요렇게 감기겠지. 그러니까 자기장이 요렇게 생기겠죠. 전류는 아래 방향이고. 자, 이거는 손으로 따라 해야 되는 거야. 잘 따라해 보시면 돼요. 됐죠? 요거야. 그럼 여기서 이제 나침반의 방향은 빨간색만 그려보면 요 방향에선 요쪽으로, 여기서는 위쪽으로, 요 반대에서는 반대쪽으로, 그다음 여기서는 아래쪽으로 요렇게 나침판이 형성이 될 겁니다. 이런 방식으로. 됐죠? 이거야. 이게 끝이야. 자, 그 다음에 원형. 원형은 요걸 빼가지고 휘어서 박아놓은 거야. 요거. 자, 전류가 이쪽 방향으로 이렇게 여기서부터 지나간다고 한번 생각해 볼까? 자, 여기서 지나간다고 생각해 볼까? 여기서 지나간다고 생각해 볼까? 뭐 별로 크게 상관은 없는데, 여기서 지나간다고 한번 생각해 볼게요. 어차피 교재는 뭐 이쪽에서 이쪽에도 우리가 맞출 수 있어야 되거든. 여기서 지나가면은 이런 식으로 되는 거지. 요렇게. 그쵸? 그럼 전류가 요 방향으로 이렇게 지난다고 생각해 보자. 전류는 요렇게 가네. 그치? 전류는 요렇게 가는 거네요. 요쪽으로 요렇게. 요렇게 전류가 가는 거지. 그럼 그대로 엄지를 잡고 요쪽에서는 요렇게 자기장이 형성이 될 거야. 얘랑 똑같이. 그렇죠? 요쪽이니까 요렇게. 그럼 여기서는 아래에서 이렇게 넘어오겠네요. 그렇죠? 이렇게 되니까 요쪽에서 이렇게 전류가 이쪽 방향으로 가니까 자기장은 안쪽에서 바깥으로 넘어오겠지. 이렇게 하나 더 그려볼까? 이렇게 넘어오겠다라는 얘기야. 그렇죠? 이렇게 안에서 바깥으로. 그 다음에 이쪽은 이렇게 되니까 반대가 되겠네. 그렇죠? 요런 방향으로. 자, 이런 겁니다. 전류가 이쪽에서 흐르게 되면은 요렇게 자기장이 요렇게 형성이 되는 거죠. 요렇게. 그 다음에 여기서는 요렇게 갔다가 이렇게 들어오는 거고, 요쪽에서는 또 반대로 가는 거네. 그치? 전류가 이쪽에서 이렇게 흐른다면 또 반대로 잡는 거예요. 이렇게. 이런 식으로. 요 방향만 맞추면 되는 거지. 이 두 개는 엄지가 전류의 방향이고 내 손가락이 자기장의 방향이라는 거 반드시 기억하시면 돼요. 직선 도선과 원형 도선은 엄지가 전류고 내 손가락이 자기장입니다. 이 글씨 쓰다 보니까 이게 딱 붙었냐? 그치? 그래서 직선 도선과 원형 도선은 이런 식으로 보는 거다라는 거지. 원리가 똑같아. 됐죠? 요건 이따가 문제로 한번 풀어보면 금방 알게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코일 주위의 자기장. 이거는 사실 전자석을 내가 미리 얘기를 먼저 해줄게요. 이해하기 쉽도록 내가 전자석이라 그래서, 전자석이 뭐냐면 전류가 흐르면 자기장이 발생하잖아. 그렇지? 전류가 흐르면 자기장이 발생하는데 전류가 흘렀을 때 자기장이 발생하는 걸 이용해서 전류를 흘려주면 자석의 힘이 생기잖아. 그때만 자석의 힘이 잠깐 생겼다가 없어졌다, 생겼다 없어졌다 할 수 있죠? 전류를 흘렸다가 안 흘렸다가 하면은.
가운데 쇠막대를 심어놓으면 철심이라 그래. 얘를 심어놓으면 훨씬 세져요. 훨씬 세지고 얘를 우리가 이제 다른 말로 배울 때 뭐라고 배우냐면 솔레노이드라고 배웁니다. 그래서 학교에서 솔레노이드다 그러면 아, 코일 주위에 자기장이구나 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런데 요거는 얘네 둘하고는 약간 달라. 엄지와 내 손가락이 반대입니다. 그래서 여기서는 이제 반대가 되는 거지. 내가 이제 설명해 줄게. 잘 들어봐. 엄지가 전류를, 엄지가 전류가 아니지. 엄지가 자기장을 나타내고 내 손가락이 전류를 나타냅니다. 그래서 요거를 나눠서 배워야 돼. 얘네 둘은 그냥 엄지가 전류고 요게 자기장의 방향이야. 얘도 마찬가지지. 요렇게 가든 아니면 여기서 출발해서 요렇게 가든 이 휘는 방향만 잘 보시면 돼요. 휘는 방향만. 근데 얘는 이제 좀 반대야. 내 손가락이 전류야. 내 전류를 노란색으로 그려볼게. 코일을 이렇게 감아놔 볼게요. 요런 식으로. 요렇게. 자, 코일이 어떻게 감겨 있냐면 바깥에서 안으로, 바깥에서 안으로, 바깥에서 안으로 이렇게 감겨 있는 거야. 여기서 감겼다가 이렇게 또 밖으로 나왔다, 안으로 갔다가 밖으로 나왔다, 안으로 갔다가. 자, 전류가 이렇게 흐른다고 한번 생각해 보죠. 전류가 흐르는 방향이 내 손가락이 전류야. 이렇게 감기는 게 전류 방향입니다. 지금 코일이 이렇게 감기고 있잖아. 그리고 전류가 이렇게 감기고 있잖아. 전류가 어느 방향으로 흐르는가가 중요해. 전류가 이렇게 흘렀다가 안으로 들어갔다가 다시 나왔다가 안으로 들어갔다가 다시 나왔다가 안으로 들어갔다가죠. 그러니까 요렇게 갔다가 요렇게 흐른다는 얘기지. 결국에 전류는, 그렇죠? 그 다음에 이쪽으로 내려온다는 얘기죠. 요렇게. 요게 전류의 방향입니다. 내 손가락이 전류. 얘네 둘은 엄지가 전류, 내 손가락이 자기장인데 얘는 내 손가락이 전류, 요게 자기장이야. 그래서 엄지가 가리키는 방향이 자기장의 N극입니다. 그럼 자연스럽게 여기는 S가 되겠지. 자, 그럼 잠깐 여기만 볼까? 자, 이쪽으로 잠깐 볼게요. 그럼 이거랑 똑같아지는 거야, 이제. 자석이 됐다라는 거지, 얘가. 그렇죠? 그래서 N극, S극. 그럼 여기서 자기장은 어떻게 되는 거야? 이렇게 되는 거예요. 자석이 됐으니까. 이런 식으로.
이렇게 되는 겁니다. 이해되죠? 자, 요거는 엄지와 내 손가락만 가지고 하는 거거든요. 직선도선과 원형도선은 자, 기본적으로 엄지가 전류고 내 손가락이 자기장이지만 코일을 감아놓은 이 전자석의 역할을 하는 애는 내 손가락이 전류고 엄지가 자기장의 방향입니다. 잘 기억하시면 돼요. 그렇죠? 그래서 요것만 헷갈리지 않게. 얘네 둘은 같은 원리. 얘는 약간 손만 반대. 그래도 원리는 똑같아. 이 법칙이 오른손 법칙이거든요. 그래서 요거 오른 나사의 법칙이라 그래. 오른쪽으로 돌아가는 나사의 법칙. 그래서 요거를 누가 얘기했냐면 앙페르라는 과학자가 얘기했습니다. 앙페르. 그래서 앙페르 과학자의 오른 나사의 법칙을 지금 배운 겁니다. 엄지는 전류, 내 손가락은 자기장인데 코일을 감아놓은 이 철심은 내 손가락이 전류, 엄지가 자기장. 내 손가락이 전류, 엄지가 자기장. 이런 거지. 전류의 방향을 잘 봐야 돼요. 반대로 감길 수도 있어요. 이렇게. 전류가, 코일이. 그러니까 코일이 어떻게 감기든 상관없이 전류의 방향이 중요한 걸 수도 있습니다. 요렇게 전류가 흐르느냐, 요렇게 전류가 흐르느냐. 그러면 엄지 방향이 달라지거든. 그렇지? 요걸 잘 신경 쓰시면 돼요. 자, 교재 정리해서 문제를 풀면서 정확하게